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 장입니다. 예레미야 십 장의 첫 번째 묵상 포인트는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야훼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자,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집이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집이라고 부르시는데요. 여기서 집은 한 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집이라는 표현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집은 누군가가 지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죠. 저절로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정성껏 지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집이라고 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으셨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은 주인이 존재합니다. 누군가 세들어 살 수는 있지만 그 집에는 분명히 주인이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집이라고 부르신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으며 또 그들의 주인이 되셔서 그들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여기서 여러 나라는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이죠. 그들의 길은 하나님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고 섬기는 길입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풍요만을 추구합니다. 이 세상의 성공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니, 하나님을 아예 모르는 것이죠. 그런 나라들의 길을 배우지 말라고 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부러워하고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풍요를 부러워했습니다. 그래서 농사의 신, 풍요의 신인 바알을 섬겼습니다. 그들의 풍요와 강성함을 얻고 싶어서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들처럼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 부요와 성공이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해서 그들의 길을 따라갔던 것이죠.
이방 사람들, 여러 나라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랐기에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했습니다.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보고 자신들의 운명을 점쳤던 것이죠. 하늘의 징조가 자신의 운명을 나타낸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타내는 것이죠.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가는 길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길입니다. 그 길을 가다 보면 때로는 힘이 들기도 합니다. 편한 길, 넓은 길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 세상의 거짓되고 죄악된 문화를 따라가는 세상의 풍습대로 가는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의 길을 배우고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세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고 마침내 하나님이 마련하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몰랐기에 세상의 길, 이방 나라의 길을 따라갔기에 결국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내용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지만 세상 속에서 살고 있기에 갈등과 고민이 생길 때가 자주 있습니다. 세상의 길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할 길이 충돌하기 때문이죠. 세상의 방식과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갈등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우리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적당히 타협하고 세상의 길을 배우고 따라가느냐, 아니면 힘들어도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할 길을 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른 길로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그 길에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 십 장의 두 번째 묵상 포인트는 이십삼 절입니다. 야훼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을 가기 위해 필요한 믿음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걸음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입니다. 우리 인생의 길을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 스스로가 걸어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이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야훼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인생의 길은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틀어지고 꼬여서 결국 하나님 앞에 항복하게 되고 하나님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인 것입니다. 저도 제 인생길을 돌이켜보면 제가 원하고 생각하는 대로 된 것이 없었습니다. 예기치 못한 일을 통해서 계획이 틀어지고 또 제가 원하지 않는 길로 가게 된 것이죠. 고난 가운데 빠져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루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지도하십니다. 의의 길로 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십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피할 길을 예비하시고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까이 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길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감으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길을 배우고 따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길을 가는 굳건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갈 길을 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가까이 하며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